엄마는 평생 아들을 짝사랑하고 딸은 평생 엄마를 짝사랑한다. 그 말 요즘 들어 더 실감돼요. 내 월급 반 떼서 드린 돈, 그거 결국 남동생 주식 계좌로 들어갔을 때 진짜 웃음밖에 안 나왔어요. 아들은 입으로만 효도하고 언제 한번 해외여행 가야지. 그 한마디에 엄마는 벌써 행복해 하시죠. 정작 어디 데려간 적도 뭘 사드린 적도 없는데 말이에요. 결혼 후에 제가 힘들게 사는 걸 봐도 달라진 건 없었어요. 나는 혼자 애둘 키우며 매일매일을 버티며 사는데 엄마는 돈 잘 버는 아들 걱정뿐이에요. 저는 뭐 사달라, 뭐 해달라 말도 못하고 늘 잘 버티는 딸이었어요. 근데 남동생은 그냥 존재 자체로 걱정받는 아들이죠. 고기 굽는 것도 딸이 하면 당연한 거고 아들이 하면 그만하고 얼른 먹어라. 부모님 간병할 때도 딸이 하는 건 당연한 일이고 그 고마움은 늘 아들 몫이에요. 딸의 노력은 책임이 되고 아들의 존재는 사랑이 되죠.